제발 좀 그것 좀 끼고서 좀 살으라고. <laughs>
귀가 워낙 나빠서 좀 큰 거 했잖아요.
네.
다른 사람들이 어머니 보청기 이제 다 아시지.
알죠.
남들이 아는 거 싫지 않으셨어?
이게 크니까는 사람들이 그게 뭐냐 그러고 자꾸 이렇게 물어보고 그럴 때도 조금 불편했어요.
아, 좀 창피하시고? <laughs> 대화가 안 되고 어울리지 못하는 것보단 낫잖아.
네, 그럼요. 지금은 보청기 없으면 아예 안 들려요. 그냥 그런 대로 살아보자 그러고 그랬는데, 이제 이게 점점 점점 안 좋으니까는 말 한마디 할 거를 두 마디씩 해야 되고 그것도 제대로 못 들으니까는 피곤하대. 제발 좀 그것 좀 끼고서 좀 살으라고. <laughs>
보청기를 어머니가 안 하면 가족들이, 주변 사람들이 불편해.
걔네들이 불편하대요. 막.
그러니까 어머니 청력이 진짜 많이 나쁘거든요.
그러니까.
근데 어머니처럼 나쁜 분들은 보청기를 해도 사람 소리를 잘 따박따박 못 알아들어요. 그래도 어머니 되게 다행이신 게 잘 알아듣잖아, 보청기 하시면.
이거 얼마나 다행이에요.
그러니까 너무 보청기를 늦게 하는 분들은 보청기를 껴도 사람 소리를 못 알아듣고 그냥 웡웡웡웡웡 하기만 하고.
네, 그런 사람들 몇 사람이 있더라고요.
그러니까 그나마 어머니 참 다행이시고.
말하는 사람들. 원장님 잘해주셔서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
건강 먼저 잘 챙기시고 나라에서 지원금 받아서 앞으로 한 3번은 더 하셔야지.
네.
100살까지 하셔야지. <laughs>
지금 나이 90이 다 돼가는데요.
그러니까 3번 더 해서 100.